오즈님께서는 3개월가량 상당히 수술 후에도 고민이 많으셨어요. 수술을 했는데 윗볼록이 있는 것 같고 처짐이 개선되지 않아 보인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3개월 이후 4개월, 5개월 지나면서 오즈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상담실 성형외과 전문의 이준욱입니다. 이전 시간에 쌍둥이의 가슴이 다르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한 분인데 오른쪽 가슴과 왼쪽 가슴이 완전히 다른 이것을 교정하기 위해 제게 수술 받으셨던 오즈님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35세 기혼 여성이셨던 오즈님께서는 1년가량 모유 수유를 하셨어요. 그리고 모유 수유 이후에 윗가슴이 빠지고 가슴이 처졌다고 제게 내원하셨습니다. 수유 전에도 가슴의 모양과 크기가 비대칭이 있었는데 모유 수유를 하고 나니까 가슴의 볼륨이 꺼지면서 그런 처짐 현상이 더 심해 보여서 비대칭이 너무 강조되어 보인다는 것이었어요. 특히나 왼쪽 가슴은 유방 하수까지 있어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오즈님의 신장은 154cm, 몸무게는 43kg, BMI는 18.1이었습니다. 그리고 피부는 힘이 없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부들부들한 피부였죠. Upper bust, under bust, waist, hip 둘레는 75, 67, 60, 86cm였습니다. 그리고 왼쪽 가슴이 오른쪽 가슴보다 60cc가량 더 컸습니다. 그리고 눈여겨봐야 될 점이 쇄골에서부터 유두까지의 거리인데요. 오른쪽은 19.5cm, 왼쪽은 22.5cm로 왼쪽의 유두가 오른쪽보다 3cm가량 더 낮게 있었습니다. 유두에서부터 밑선까지 거리는 오른쪽이 7cm, 왼쪽은 8.5cm로 왼쪽이 더 늘어나 있었죠. 우리가 유방하수를 진단할 때는 일반적으로 르노 진단법을 따릅니다. 이런 경우 왼쪽 가슴은 유방하수가 1기 정도 있다고 할 수 있고 오른쪽도 처졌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르노 기준에는 유방하수는 없고 다만 윗가슴이 빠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양쪽 모두 부유방이 있었어요. 이러한 경우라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확대 거상이 필요합니다. 물론 오른쪽은 확대 거상이 필요하진 않고요. 왼쪽 가슴은 확대 거상을 해야 가슴의 모양의 비대칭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왼쪽 가슴의 유방하수를 교정하기 위해 유륜 거상을 했고 왼쪽 유륜의 위치를 3cm가량 교정하여 주었습니다. 이렇게 피부에 탄력이 없고 양쪽에 약간 처진 듯한 모양, 그리고 특히나 유방하수가 있는 분의 경우에는 보형물에 들어가는 위치는 이중평면이 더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오지님의 경우는 크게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이중평면을 선택을 했는데, 피부가 무르다는 이유와 유방하수가 동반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근막하 평면보다는 이중평면이 보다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사용한 보형물은 오른쪽은 모티바 데미 보형물 320cc, 왼쪽은 모티바 미니 보형물 260cc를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가슴의 볼륨과 모양의 비대칭이 심한 경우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모티바 보형물을 사용드릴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모티바 보형물의 볼륨과 높이 그리고 모양이 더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이러한 비대칭을 교정하기에는 모티바 보형물이 더 적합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저의 시그니처 가슴 성형 방법인 하이브리드 가슴 성형을 통하여 윗가슴과 가슴골을 보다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오지님께서는 3개월가량 상당히 수술 후에도 고민이 많으셨어요. 수술을 했는데 윗볼록이 있는 것 같고 처짐이 개선되지 않아 보인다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3개월 이후 4개월, 5개월 지나면서 모양은 안정감 있게 변해갔고 양쪽의 비대칭의 가슴 모양과 볼륨은 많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top bust, under bust, waist, 힙둘레는 75, 67, 60, 86cm였는데요. 수술 6개월 후에 다시 경과를 봤을 때 측정을 해보니 80, 65, 62, 88cm였습니다. 가슴의 볼륨이 개선이 되었고 모양도 당연히 개선이 되었죠. 그리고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가슴의 처짐과 양쪽 유두의 위치의 비대칭입니다. 수술 전에 왼쪽의 쇄골에서 유두까지의 거리는 19.5, 오른쪽은 22.5cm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수술 후 6개월 차 때 측정을 해보니 오른쪽은 20.5cm, 왼쪽은 21cm로 비대칭이 확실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오지님께서는 매우 만족하셨어요. 그리고 보형물이 들어간 절개는 가슴 밑주름으로 2.5cm로 최소 절개를 통해 완벽하게 주름 안쪽으로 밀어넣어서 흉터는 보이지는 않았고요. 왼쪽 가슴에 유륜 거상을 한 흉터도 6개월 후에 경과를 관찰했을 때 매우 좋았습니다. 우리가 확대 거상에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흉터가 아무리 작다고 하더라도 유륜에서 피부로 이어지는 완충지역, 그라데이션 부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색조면에서는 약간 인위적으로 보일 수는 있지만 수술 전에 있는 비대칭이 거의 완벽에 가깝게 교정이 되었기 때문에 매우 만족할 만한 결과를 만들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가슴의 모양, 볼륨, 처짐에 관련되어 있는 많은 비대칭이 동반되어 있는 경우라면 우리는 가슴 성형 수술에 있어서 신중을 가해야 됩니다. 다만 우리가 이런 모양으로 해주세요가 아니라 오즈님의 현재 상태에서 최고의 결과를 만들 수 있는 그 방법과 노하우를 꼼꼼히 확인해 보시고 가슴 성형 수술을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가슴 편한 하루 되세요.